석곡이 살아가는데 가장 춥고 어려운 1월에 주의해야 할 점과 어떻게 해주면 다가오는 봄에 풍성한 꽃과 건강한 석곡이 될까요? 겨울 물주기를 비롯해서 중요한 요소 5가지 정도를 중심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을 준답니다. 1월의 석곡 키우기 중 온도관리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1년 중 가장 추운 달이기도 하지만 갑자기 몰아치는 한파는 항상 주의해야 할 요소입니다. 특히 올해처럼 한파가 계속될 때에는 세심한 관리와 필요할 경우 보조 열기구 등을 준비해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요, 이런 추운 날이 계속될 경우 물 주는 것은 굉장히 신중하게 해야 합니다. 석곡에게는 항상 빛의 중요성을 강조하지만 휴면기의 석곡에는 비교적 겨울빛의 중요성을 뒤로 밀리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건축기술의 발달로 인한 보온과 난방 그리고 지구온난화로 겨울도 비교적 따뜻한 환경에서 키울 수 있는 경우가 많아지기에 완전한 휴면 중인 경우가 아니라면 햇빛을 많이 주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유묘 등 아직 성장 중인 경우는 최대한 많은 빛을 주어야 도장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답니다. 석곡이나 다른 난이나 심지어는 모든 식물을 키우면서요, 물주기가 가장 어렵고 물주기만 확실하게 터득하면 석곡 기르기의 90% 이상을 습득하였다 하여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늘 물주기의 중요성을 강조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배 난인들은요, 물주기 3년이라는 말을 자주 입에 올리고 삽니다. 그러나 1월의 석곡 키우기 중에 물관리는 비교적 수월한 편에 속하는 달입니다. 12월 달과 비슷하게 물을 주면 됩니다. 휴면적인 석곡의 경우 거의 열흘에서 20일 정도 텀을 두고요, 주어도 괜찮습니다. 다만 가온을 하여 성장 중인 석곡이나 신화가 자라는 중이라 특별하게 관리하는 경우는 거기에 맞게 물을 좀 더 자주 주셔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성장하는 봄과 늦여름의 경우보다는 물마름이 훨씬 더디기에 자주 주는 것은 좋으나 화분에 젖어있게 하여 뿌리 썩음이나 도장이 되는 것을 방지하여야 한답니다. 그리고 물을 주는 시간도 맑은 날 오전 중에 주어 잎의 물기가 추워지는 저녁까지 남아있지 않도록 해야 하며, 올해처럼 너무 추운 날이 계속될 경우 물 주는 것보다는 온도관리가 우선임을 알아야 합니다. 1월의 석곡 기르기 중 통풍은 다른 요소에 비해 그 중요도는 떨어집니다. 날씨가 따뜻한 날을 골라서 가끔 창문을 열어 외기를 넣어주는 것은 좋으나 추운 날이 계속된다면 이도 필요치 않습니다. 다만 물을 준 직후에 실외의 공기를 불어 넣어주기가 곤란할 경우에는 거실과 베란다의 문을 열어 통풍을 해주어도 사람과 난 모두에게 좋습니다. 거실의 건조한 공기를 베란다 난실의 습도로 보충해주고 베란다의 난들에게는 빠르게 물기를 말리게 하기 때문입니다.
항상 유의하실 사항은 밖에 이기를 불어넣지 않더라도 베란다 내에서 공기의 정체가 일어나지 않도록 늘 신경을 쓰셔야 하는 계절입니다. 그리고 베란다 상층과 하층의 온도가 너무 차이가 날 경우 항상 선풍기나 기타 다른 기구를 사용하여 베란다의 공기를 순환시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1월의 석곡 기르기 중 가장 필요 없는 부분이 비료의 사용입니다. 이때는 성장기의 석곡이라도 비료의 사용이 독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자연 상태에서는 겨울에도 비가 계속 내리고 공기 중에 퍼진 질소분과 기타 토양 속에 다른 양분이 있지만요, 실질적으로 석곡이 흡수하는 경우는 지극히 미약하므로 비료를 주는 것이 안 주는 것이 못하기에 비료를 사용치 않아도 괜찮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다만요, 비료의 효과가 오래가는 지효성 비료를, 그 알비료죠, 늦여름경에 올려놓은 경우 일부러 건져낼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12월보다는 1월이 1년 중 가장 추운 달입니다. 환경의 변화로 올해처럼 추운 날이 계속될 경우는 낮 시간에 급격하게 올라가는 최고 기온도 30도를 넘기지 말며 야간 최저기온도 5도 이상을 유지하여 석곡의 가장 치명적인 동해를 방지하여야 합니다. 동해의 경우 대부분 죽어버리거나 살아나더라도 회복하기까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기에 항상 일기예보를 보고 잠시 잠깐의 방심으로 석곡에게 치명적인 동해에는 항상 항상 주의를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저 오키드티비의 난나눔이었습니다.